이 시간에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성경, 신약성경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어, 읽을까요? 우리 하나님 앞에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아멘. 여호수아 일 장 이 절 삼 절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제 너와 모든 백성은 일어나라. 요단을 건너서 내가 그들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대로 너희의 발바닥으로 밟을 모든 곳은 내가 너희에게 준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 땅을 밟습니다. 그리고 그 땅을 밟았을 때 그곳이 정말로 그들의 것이 되었습니다. 어, 그렇지만 신약시대 때에는 구약시대와는 다른 방식으로 땅을 취한다는 것을 여러분이 좀 아시면 좋겠습니다. 진정한 능력은 여러분의 발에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입에 있게 되었습니다. 많은 성도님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진지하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예를 들어서 어떤 성도님들은 이제 그 자신들이 취하고 싶은 어떤 땅을 볼 때에 그 주위를 돌면서 행진하면서 기도하곤 하죠. 그리고는 기도합니다. 주여, 이 땅을 주시옵소서. 이 땅을 취하여 주시옵소서. 뭐 사실 이런 기도의 모습은 적극적인 기도의 측면에서 본다면 굉장히 좋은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 정도도 못하는 분이 대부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땅을 밟으면서, 아, 땅바닥 밟으면서 이 땅 이렇게 하면서 아, 뭐 이 정도 했으니까 하나님께 주시기, 그냥 그런 스타일로 가는 것은 구약적인 방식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신약시대에 승리가 우리의 입에 있다고 알려주셨어요. 바로 오늘 읽은 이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아멘. 여러분이 발바닥으로 밟으면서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 여러분의 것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성경의 말씀에는 여러분이 입으로 말하는 것이 여러분의 것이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입으로 승리를 취하는 것입니다. 말로 승리를 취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입술은 여러분의 생각을 나타냅니다. 여러분들의 속의 생각이, 여러분의 속의 믿음이 입술로 나오는 거예요. 말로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의 입술로, 여러분의 말로 승리를 취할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면서 오늘부터 여러분의 말을 바꾸셔야 돼요. 승리의 말을 하십시오. 패배의 말을 하지 마십시오. 걱정과 두려움의 말을 하지 마세요. 승리와 축복의 말을 하십시오. 그리고 그 말한 게 이루어질 줄 믿고 의심하지 않으면 그대로 될 것입니다. 구약시대 사람들이야 발바닥으로 밟는 방식으로 전쟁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들은 보이고 느껴지는 세계 속에서 살고 그렇게 전쟁을 했습니다. 근데 신약시대는 달라졌다니까요. 오늘날에 우리는 영적인 세계에서 다른 방식으로 싸워야 해요. 영적인 세계에는 거리에 대한 어떤 생각이 없어요. 여러분들은 땅을 취하기 위해서 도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에겐 이미 강력한 무기가 주어졌습니다. 그게 바로 여러분의 입술입니다. 여러분은 말씀하셔야 돼요. 여러분의 입으로 믿음의 말을 풀어놓으십시오. 여러분의 입에서 믿음의 말이 풀어질 때마다 여러분은 영적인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폭탄을 쏘는 겁니다. 영적인 세계가 진동하기 시작하면 우리의 실제 세계가 막 반응하기 시작해요. 우리의 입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스토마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양날 가진 무기라는 뜻을 가지고도 있어요. 여러분은 이 양날 가진 무기로 저주의 삶을 잘라내는 거예요. 질병의 삶을 잘라내세요. 가난의 삶을 잘라내세요. 실패의 삶을 잘라내세요. 여러분이 질병에 대해서 잘라내실 때 말하는 거예요. 질병아, 너는 내 몸에 거할 수 없어. 그렇게 선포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은 양날의 무기로 질병을 잘라내는 겁니다. 말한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않으면 그대로 될 것입니다. 오늘도 산을 옮기는 축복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영적인 세계 속에서 승리할 수 있는 놀라운 무기를 우리 가운데 주심을 감사합니다. 구약시대 때에는 몸으로 움직이며 싸웠지만 이제 이 신약시대 때에는 영적인 세계 속에서 우리에게 놀라운 입술의 권능을 주셨습니다. 양날 가진 검으로 저주의 삶을 잘라내고 질병의 삶을 잘라내고 가난의 삶을 잘라내고 하나님의 축복을 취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입술로 담대하게 영적인 싸움을 싸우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놀라운 믿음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존귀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